안녕하세요. 최준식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임신 중 약물 및 유해물질에 노출된 임신부와 태아 영향에 대하여 연구하여 왔습니다. 따라서 임신부에게 자주 받는 질문이 임신 중 이 약은 안전한가요? 혹은 임신 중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는 약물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임신부는 본인의 건강보다는 태아의 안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병에 걸리는 경우 약제의 선택을 주저하게 됩니다. 20년간 임신 중 약물에 노출된 임신부를 진료한 경험과 정확한 자료로 태아 및 임신부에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제가 임신 중 약물에 노출된 임신부들에 대해 상담을 시작한 게 지금 어느덧 한 20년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기억에 남는 임신부를 얘기하자고 하면 산모는 약제에 노출된 것이 주로 이제 감기약과 위장약 계통의 약제에 노출이 돼서 왔습니다. 저희가 초기 시작할 때만 해도 임신부에 대해서 이러한 약제에 노출됐을 때 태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거에 대한 연구들이 국내에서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임신부들이 어떠한 정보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산모들하고 이제 외래에서 상담을 할 때 임신부에게 이러한 약제가 모르고 노출됐던 거에 대한 이제 정보를 드리는데, 대개의 감기약하고 소화제에 들어있는 약들은 임신 중에 노출됐다 그래도 태아의 기형을 심각하게 증가시키지 않습니다. 근데 이 임신부 같은 경우는 술에 대한 노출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술은 조금 다른데요. 임신 중 안전한 용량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임신부는 상담이 끝나고 나서 걱정거리가 하나 더 생겼죠. 약에 대해서는 안심을 하게 됐지만 이 술이 아기한테 미칠 영향이 어떤 거에 대한지에 대해서 걱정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그 술의 양하고 노출 시기를 다 계산을 해서 임신부에게 일어날 수 있는 위험률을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 이분은 추후에 다 임신을 유지해서 건강한 아기를 낳습니다. 그래서 이렇듯이 임신 중 자기가 걱정하는 약물보다는 그 외의 유해 물질이 더 태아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어떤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약물 노출로 걱정하는 임신부들의 질환들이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희가 시작했던 1999년도에는 주로 감기약, 소화제 이런 걸로 상담을 하러 왔지만 최근에는 주로 정신과 약입니다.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혹은 조현병 등으로 만성적인 질환에 노출된 임신부들이 약물에 노출돼서 상담하러 옵니다. 저희가 임신부들한테 권고드리고 싶은 것은 만성적 질환이 있는 경우는 임신하고 나서 상담을 받지 말고 임신을 계획할 단계에서 저희와 상담하면 좀 더 안전한 약제를 가지고 우리가 임신을 시도할 수 있고 훨씬 더 태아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